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배워볼 문법 개념은요, 바로 분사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분사하면 굉장히 생소하게 느끼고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분사는 물론 기본적인 단어 형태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뜻과 형태를 한번 쫙 분리해서 정리를 하고 나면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개념이거든요. 한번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자, 먼저 분사를 설명하기 위해서요, 제가 큰 나무 한 그루를 데리고 왔습니다. 자, 이 멋진 이 나무는요, 이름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나무의 이름은 뭐냐면 바로 동사입니다. 네, 나무 이름이 동사나무예요. 자, 우리 동사에 속하는 단어들의 특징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동사에 해당하는 단어들은요, 먹다, 마시다, 때리다, 쓰다, 긁다, 부수다, 닦다, 지우다, 웃다, 모두 다 다로 끝납니다. 뭐뭐 하, 다로 끝나는 게 동사류예요. 자, 근데요, 이 동사라는 나무 안에서 나뭇가지 하나가 불쑥 하고 빠져나갑니다. 분리되어 나갔습니다. 자, 이 일탈해버린 나뭇가지, 이 친구도 이름이 있는데요. 그 이름은 무엇이냐면 바로 분사입니다. 자, 우리 이 한자를 한번 말씀드리면요. 무슨 분이냐면 바로 나눌 분입니다. 나눌 분. 분사는 동사에서 나누어진 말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면 분사는 동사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겠네요. 그쵸? 그치만 이 동사에서 분리되어 나온 만큼 다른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사는요, 동사와는 조금 다르게 형용사의 특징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형용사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형용사라고 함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예쁜, 멋있는, 키가 작은, 키가 큰, 맛이 쓴, 달콤한 이런 아이들입니다. 즉, 받침이 니은으로 끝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동사는 해석이 다로 끝나지만 분사는 형용사처럼 받침이 니은으로 끝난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분사의 뿌리는 동사지만요. 네, 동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분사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동사에 해당하는 단어들 세 가지 정도만 예시를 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interest라는 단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interest. 네, 동사로 interest의 뜻은 뭐냐면요, 흥미롭게 하다 또는 뭐 흥미를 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interest 하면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어는 surprise입니다. surprise. 자, 이 단어도 역시 동사로 해석을 하면요, 놀라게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로 소개할 단어는 살짝 난이도가 있는 단어인데 disappoint 라는 단어입니다. disappoint. 자, 이 단어의 동사 뜻은요, 네, 실망을 주다, 실망시키다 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이 동사예요. 그러면 분사는 동사에서 나누어져 나온 거니까 이런 것들과 관련은 있겠네요. 그죠? 분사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분사는요, 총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분사긴 분사인데 현재 분사가 있습니다. 현재 분사. 자, 현재 분사가 있다는 말은 현재의 반대말, 네, 과거 분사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나눠지는구나 라고 아시면 되고요. 현재 분사부터 한번 쫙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분사는요, 어떻게 생겼냐면 형태가 동사에다가 ing만 붙이시면 됩니다. 동사와 ing가 만나면 그게 바로 현재 분사인데요. 뜻이 어떻게 되냐면 뭐뭐를 직접 하는 또는 뭐뭐 하고 있는 이란 뜻을 지니게 됩니다. 자, 이 앞에 있는 뭐뭐 하는 이라는 뜻에 집중해서 한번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동사들을 활용하겠습니다. 자, interest라는 단어, 흥미를 주다, 흥미롭게 하다였죠? 여기다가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 만들어 보겠습니다. ing가 붙으면 뜻이 뭐뭐 하는 이 되기 때문에 interesting 이라고 하면 뜻이 어떻게 되냐면 흥미를 주는 이 됩니다. 흥미롭게 하는 이란 뜻이 됩니다. 두 번째 예시 들어볼게요. 이번엔 네, surprise 데려오겠습니다. 자, surprise, 놀라게 하다라는 동사에다가 ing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러분 참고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이렇게 스펠링이 e로 끝나는 동사는 마지막에 e를 없애고 ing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e로 끝나면 e를 제거해 주세요. 자, 그러면 surprising의 뜻은요. 놀라게 하는 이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니까요. 뭐뭐 하는, 놀라게 하는이 되고요. 마지막 예시 가져와 볼게요. 자, 실망시키다 라는 뜻을 가진 disappoint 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시면 현재 분사가 되는데 뜻이 실망시키는 이 되겠죠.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이니까 실망시키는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과거 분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과거 분사는요. 현재 분사와는 반대되는 그런 성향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 친구는 동사에다가 ed를 붙이면 됩니다. 아하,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 과거 분사는 동사에 ed를 붙이는구나. 자, 일단 그리고 모든 과거 분사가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과거 동사는 ed를 붙입니다. 자, 그러면 이랬을 때 뜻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거 분사는 ed가 붙었을 때 뜻이 뭐뭐, 되어진, 뭐뭐를 당한 이런 뜻을 갖게 됩니다. 현재 분사와는 확연히 다른 뜻이죠. 현재 분사는 직접 뭐뭐를 하는 이런 뜻이라면 과거 분사는 뭐뭐를 되어진, 뭐뭐를 당한 이런 뜻이 됩니다. 예시 한번 들어드릴게요. 역시 이 동사 나무에 있던 단어들로 예시를 들겠습니다. 자, 먼저 interest, 흥미를 주다 라는 단어에다가 요번엔 과거분사를 만들기 위해 ed를 붙이겠습니다. 자, 이러면요. 뜻이 흥미를 느껴진, 즉 흥미를 자기가 당한 거예요. 요걸 자연스럽게 해석해보면요. 흥미를 느끼는, 흥미를 느낀 이런 뜻이 됩니다. 누군가한테 흥미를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느낀 거예요. 자, 두 번째 예시 들어드리겠습니다. 서프라이즈 가지고 볼게요. 서프라이즈. 자, 놀라게 하다란 단어였는데요. 자, 여러분 이렇게 e로 끝나는 단어에다가는요, ed를 붙이지 않고 e는 이미 있으니까 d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 surprised 라고 하면 놀라움을 느낀, 놀랍게 되어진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놀라움을 느낀 이 되고요. 마지막 예시 disappoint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망시키다라는 단어인 disappoint에다가 역시 과거분사를 만들기 위해 ed를 붙여주시면요. 실망을 느끼게 된, 실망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얘의 뜻은 실망을 느낀이 되는 거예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차이 보이시나요? 현재분사는 자기가 직접 뭐를 주고 놀라게 하고 흥미를 주고 실망을 주는데, 과거분사는 자기가 흥미를 느끼고 놀라움을 느끼고 실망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느낌이 완전 얘는 주고 얘는 받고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어려운 말로 어떻게도 부르냐면요. 얘는 현재분사는 뭐뭐를 직접 하고 해주는 느낌이죠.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이다, 능동적이다 라고 표현도 합니다. 능동적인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이 과거분사는 반대로 뭐뭐를 당하고 되어지기 때문에 소극적이다, 수동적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분사는 능동의 의미, 과거분사는 수동의 의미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이 아까 과거분사에다가만 대부분은 ed가 붙습니다 라는 표시를 했어요. 현재분사는 다 ing가 붙어요. 근데 과거분사는 ed가 붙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가지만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글씨를 쓰다는 영어로 뭐죠? 글씨를 쓰다? 네, write죠. write. 근데 글씨가 쓰여지는 영어로 writed가 아니고 written입니다. 스펠링이 ed로 끝나지가 않죠. 한 가지 더 예시 들어드릴게요. 깨뜨리다, 부서뜨리다는 영어로 보죠. 네, break입니다. break. 근데 부서지는 영어로 뭐냐면 breaked가 아니고 broken입니다.
형태가 굉장히 이상하게 변하죠? ed로 끝나지 않아요. 자, 이런 친구들을 우리가 불규칙한 과거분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규칙이 없이 변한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여러분이 직접 외워주셔야 됩니다. 규칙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영어권에서 잘하는 사람들도 외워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외워야 되는 것들은요, 선생님이 오늘 한쪽 노트 정리 끝난 다음에 표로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캡처해서 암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외우는 시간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한번 선생님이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 질문과 예시를 동시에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와, 이 영화 되게 흥미롭다. 이 영화 되게 재밌다는 영어로 볼까요? 이 영화, this movie is 재미있다, 흥미있다. interesting 일까요? interested 일까요? 정답은 interesting 입니다. 영화는 자기가 흥미를 주는 거죠. 영화는 자기가 흥미를 느끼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this movie is interesting 이 맞아요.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아, 어머 깜짝이야. 나 지금 놀라움을 느꼈어. 아, 놀랐어. 나 놀랐어는 영어로 I am surprising 일까요? I am surprised 일까요? 정답은? 네, 요번엔 과거분사 surprised가 맞습니다. 나는 지금 놀랐다고 했죠? 과거분사예요. 놀라움을 당한 거죠. 여기서 만일에 I am surprising 이라고 하면 내가 놀란 게 아니고요. 내가 남을 놀래키는 거예요. 놀래키는 또는 놀래키고 있는. 차이 아시겠나요, 여러분? 네, 문장을 통해서 많이 연습하셔야 되고요. 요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보시고 선생님과는 문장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She looks so bored 라고 합니다. 자, 그녀는 she looks, 여기서는요, 어떠하게 보인다, 뭐뭐처럼 보인다 라는 뜻으로 look이 쓰였습니다. 그녀는 어떠하게 보이냐면, 뭐처럼 보이냐면 so bored하게 보인대요. So, 매우 bored하게. 자, bored 무슨 뜻일까요? 자, 요거는요, 지루함을 느끼는 이란 뜻입니다. Bored 하면. 자, 요거를요, 만일에 누군가가 She looks so boring 으로 바꾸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즉, ed가 붙은 과거 분사에서 ing가 붙은 현재 분사로 변신한 겁니다. 이랬을 때는 뜻이 지루하게 하는이 됩니다. 자기가 지루함을 느끼는 거랑 남을 지루하게 하는 거 완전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만일에 She looks so boring 이라고 하면 그녀는 다른 사람들을 막 피곤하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지겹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Bored와 boring의 차이 한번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문장 볼게요. I don't like the boring movie. Boring 또 나왔네요. 그죠? I don't like. 나는 don't 하질 않는데요. Like 하지 않는데요. 즉, 좋아하질 않는다고 합니다. 뭐를 안 좋아하냐면 the 그 boring한 movie를 안 좋아한대요. 자, boring 뜻이 뭐였죠? 그쵸? 지루하게 하는 이었죠? 여기 보시면 이 부분 위에 bored랑은 다릅니다. 지루하게 하는 영화죠. 영화는 자기 자신이 지루한 게 아니고 남을 지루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ing가 붙은 현재 분사가 맞습니다. 요거를 누군가가 bored라고 바꿔놓으면 요거는 완전 말이 안 되겠죠. 영화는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감정을 가진 대상이 아니에요. 그쵸? 마지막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Look at the boy surprised by the car 이라는 문장입니다. Look at the boy. 자, look, 보라고 하네요. 그죠? 뭐를 보냐면 the boy, 소년을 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소년은 어떤 소년이냐면 surprised 된 소년이래요. By the car. 자, 우리 여기서 by는 뭐뭐에 의해서 라는 뜻입니다. 뭐뭐에 의해서. 차에 의해서 surprise 된 저 소년 좀 봐 라는 문장인데요. Surprised의 뜻은 네, ed 붙었으니까 과거분사죠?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놀라움을 느낀, 놀란 저 소년 좀 봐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누군가가 요거 surprised를 surprising으로 바꿔놓으면요, 뜻이 완전 달라지죠? 놀라움을 주는 게 됩니다. 현재분사는 직접 놀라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by the car가 없다면 look at the boy surprising 이라고 하면 야, 저 놀라움을 주는 한 소년을 좀 봐봐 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by the car, 차에 의해서라고 했으니까 차에 의해서 소년이 놀란 거겠죠. 그래서 ed가 맞는 겁니다. 이렇게 해요, 여러분. 과거분사와 현재분사는 문장에서 의미에 따라 구분이 되고요. 이렇게 문장 마지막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오는 movie 이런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고요. 반대로 뒤에서 앞으로 앞에 오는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역할을 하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문장에서 ed와 ing를 만났을 때 한번 해석하시려고 노력하고 반갑게 맞아주세요. 자, 이번 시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